이천이십만 이백이십오 일용할양식 소감. 세겜의 비극. 말씀 창세기 서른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요절 십 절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언약을 잊지 않도록 흔들어 깨우십니다. 야곱은 자신의 최대 인생 문제였던 에서와의 관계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내려가지 않고 여전히 세겜 지역에 머물며 삶의 안일 가운데 거하고자 했습니다. 이때 야곱의 하나뿐인 딸 디나가 세겜 지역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가 세겜 땅 추장의 아들로부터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때 그 땅 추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에 거주하라. 그리고 자신들과 함께 잘 살아보자고 제안합니다. 성도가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지 않고 이 땅에 머물고자 할 때 세상은 이곳에 영원히 함께 거주하며 잘 살아보자고 덮쳐옵니다. 그러나 성도는 가야 할 본향이 있고 그곳을 향해 날마다 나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 거하고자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사망선고와 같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땅에 영원히 머물 수 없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날마다 나아가야 함을 기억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믿음과 소망이 새로워지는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